저희 아버지께서 작은 외할아버지가 젊었을 때 너무 배 곪아가시면서 소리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, 이 길은 정말 제가 걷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굉장히 반대를 좀 심하게 했었습니다. 일단은 요즘은 공연이 정말 아예 없어서 공연으로 이 생계를 이어가시는 분들은 지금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힘든 시기가 또 왔고요. 생계 때문에 제가 이제 공사 현장에 가서 일도 해보았고요. 또 저희 아버지께서도 실은 이제 바닥미장 일이라는 좀 어려운 공사 일을 하세요. 거기 따라다니면서 제가 또 일을 배우기도 했었습니다.
자, 오늘 무대는 본인의 어떤 고민이 담긴 무대라고 제가 들었거든요.
제가 실은 판소리를 접었었습니다. 그만두었었어요. 3년 동안 너무 힘들고 너무 외로웠습니다. 그래서 그러고 싶지 않아서 다시 잡았습니다. 그 마음을 제 오늘 이 노래에 한번 녹여보았습니다. 정말 신기한 게요. 살면서 국악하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. 근데 가장 좋았던 것도 국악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못 잊겠다 싶어서 끝내 다시 이 길을 잡아봤습니다.